네, 반갑습니다. 유튜브 아웅입니다. 여기가 어디냐고요? 이곳은 바로 소수의 선택 이벤트장이라는 곳입니다. 굉장히 사람이 많이 있는데요. 어... 주술사 그래도 많이 살아있네. 하키 때문에 정지 많이 당한 줄 알았는데. 오, 이제 이벤트를 시작하나 봅니다. 소수의 선택이 뭐 하는 거냐면은 말 그대로 어, 지금 설명 나오죠? 이거 설명을 같이 보도록 합시다. 문제가 출제되면 두 가지 선택지가 나오게 됩니다. 두 선택지 중 마음에 드는 선택지를 소수의 선택권 아이템을 통해 선택해주세요. 한번 선택한 후엔 바꿀 수 없습니다. 음, 선택을 했는데 그 내가 선택한 게 소수여야 돼. 그래야 이거를 지킬 수가 있어요. 어떤 질문이 나올까? 목걸이, 애인에게 받고 싶은 선물은 목걸이, 반지. 어... 어렵다. 반지를 대부분 많이 받으니까 어, 목걸이로 가겠습니다. 이게 근데 또 심리전이 있다 보니까 음, 어떻게 될지 몰라. 아, 씨. 이거 반대로 가야 돼. 반, 반지를 더 많이 받을 것 같으니까 대부분 역심리를 이용해서 목걸이를 골라버리네. 어, 어. 와, 샤프 연필. 어렵다. 이거 샤프로 갈게요. 아, 뭔가 또 이거 삘이 또 연필일 것 같은데? 오, 뭐야. 삿갓 아저씨도 있네? 저건. 와. 제발. 뭐야, 또 비야. 와, 씨. 광, 바로 광탈하겠는데, 이거? 지금 세 개 남았습니다. 물, 생수, 보리차. 이거, 생수.
아, 솔직히 이거 근데 너무 운빨이다, 이거는. 음. 진짜. 설마, 이번에는? 오, 다행이다. 일단 넘어갔습니다. 삼 번. 와, 이, 이런 눈도 생겼어? 신기하네. 커피는 역시 아메리카노 콜드브루. 이거, 어, 아메리카노 가겠습니다. 음, 다 아메리카노지. 과연? 와, 뭐야. 나 벌써 하나밖에 안 남았어. 두 개 남았구나. 와, 씨, 이거 너무 운이다, 솔직히. 이거 다 클라로 들어갔어야 됐어. 반달곰이 좋아요? 북극곰이 좋아요? 와, 씨, 이거 어렵다. 반달곰, 북극곰. 일단은 대충 보고 가겠습니다. 어, 난 북극곰 갈래. 오케이. 제발. 오, 나이스. 그렇지. 이거지. 유령선을 마주쳤을 때 내가 할 말은 어서 도망쳐. 한번 연락해보자. 씨, 이게 뭐야, 씨. 뭔 그지 같은 문제를 내고 있어. 어, 어떤 거 해야 될까? 도망칠게요. 아, 근데 여기 사람 많은 것 같은데? 어, 사람 개 많아, 여기. 아, 큰일 났다. 어? 아니네? 오, 나이스. 좋습니다. 뭐가 정답이 될지 알 수가 없어, 이거. 와. 잘 가고 있습니다. 아침 밥 먹기, 양치질. 이거 다 양치질 아니야? 근데 양치질을 하면은, 근데 아침 밥도 잘 안 먹잖아. 어, 아침 밥 먹기.
오, 왠지 밑, 저 밑이 더 많은 것 같은데? 이, 인원수 체크해보자. 야. 오, 여기 많은 것 같은데? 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아! 하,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. 와, 씨. 큰일 났다. 한 번쯤 살아보고 싶은 나라, 따뜻한 나라, 추운 나라. 저는 추운 걸 굉장히 싫어해요. 따뜻한 게 좋은데, 어, 근데 왠지 추운 거를 많이 고를 것 같아. 그러니까, 어, 추운 나라로 가겠습니다. 설마. 아! 하, 조페스트 유바인데, 이거? 소수의 염색 상자라는 게 있네요. 이게 뭐지? 어, 이런 거 주는 건가 보네. 천년 검정 일 주네요. 어, 뭐 대충 뭐 염색하는 거 주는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뭐 이렇게 오랜만에 이벤트 참여해봤는데 그래도 아직 바람의 나라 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많은 것 같아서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.